는 국가보훈처가 국가보훈부로 승격되고 처음 맞는 현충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분께는 특별한 현충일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보훈처장에서 보훈부 장관 되셨죠. 박민식 초대 국가보훈부 장관 만나보겠습니다. 자, 박민식 장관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박민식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엊그제 이제 국가보훈부가 공식 출범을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동시에 초대 장관으로 취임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국가보훈부가 이제 대문을 활짝 열고 첫 출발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 여러분들 기대도 저는 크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역사적인 사명감을 매일매일 되새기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예. 국가보훈처가 원래는 이제 군사원호청으로 1961년에 이제 출범을 했잖아요. 그때 출발을 한 건데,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이제 국가보훈부로 승격이 됐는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 정말 실로 62년 만에 경사인데, 과거 역대 어느 정부도 뭐 진보 정부, 뭐 보수 정부 가릴 것 없이 어느 정부도 이뤄내지 못했던 것을 우리 윤석열 정부에서 그것도 여야 만장일치의 동의를 끌어내어서 이 국가보훈부 창설한 것, 저는 솔직하게 뿌듯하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이 보훈부 승격은 단순히 조직이나 뭐 기구의 그 크기가 바뀌고 하는 것을 떠나서 우리 사람한테 인격이 있듯이 나라에도 국격이 있다.
음. 예. 음.
대한민국이 명실상부하게 어떤 선진국으로서의 내적 가치를 갖추게 됐다. 이렇게 저는 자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 보훈처의 부승격 이후에 대통령께서 임명장 주시면서 어떤 말씀 주시던가요?
뭐 대통령님께서 국방과 보훈은 동전의 양면이다.
음. 음.
보훈이 튼튼해야 국방이 튼튼해질 수가 있고 그것이 나아가서 대한민국 나라의 미래 번영에 가장 그 뒷받침이 되는 것이다.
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아, 그러면 이제 보훈처가 부로 승격하면 어떤 부분들이 좀 달라집니까?
뭐 이제 국민들께서 여러 가지로 체감을 하실 수 있으리라고 저는 봅니다.
예.
가장 중요한 것은 그냥 어떤 과거에 대한, 예를 들어서 국립묘지 같은 게 과거에 대한 우리가 추모 또 뭐 기억 이런 데 그치지 않고 그것은 기본이고 우리 국민 일상생활 속에 보훈이 문화로서 이렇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그 보훈 문화가 일회성의 이벤트가 아니라 일상 속에 자리 잡는 뭐 그런 것을 저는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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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현충일 추념사에서 국가보훈부가 대한민국의 영웅들을 더 잘 살피고 예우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들이 체감하게 될 예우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변화는 어떻습니까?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부에서는 그동안 여러 가지 노력을 했습니다마는 우리 보훈 가족분들 또 국가유공자분들이 느끼는 수준에는 아직도 저는 갈 길이 멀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수당 체계가 상당히 복잡한데 그 수당 체계의 형평성을 좀 시스템을 새롭게 갖추고 제일 중요한 것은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그 경제적 안전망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나라를 위해서 자기 일생을 바친 분들이 이 경제적으로 어려우면은 이것은 보람이 없다, 사실.
그렇죠. 예.
나라 국가로서 체면이 말이 아닌 거죠. 다른 어떤 분들보다도 이분들은 예우를 해줘야 된다.
예.
프라이드를 가질 수 있도록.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경제적 보훈 안전망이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확실하게 좀 질적인 차별성을 느낄 수 있도록 뭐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특히 이제 베트남 참전 용사들이 다른 유공자들에 비해서 소외됐던 측면이 있었다. 어제 윤 대통령이 직접 또 언급을 했는데요. 관련해서도 좀 특별하게 좀 계획하신 부분이 있습니까?
이제 저도 뭐 개인적으로는 베트남 전사자의 제가 아들인데 이제 뭐 베트남 이제 참전 용사들 분들 또 연세들이 이제 상당히 이제 많습니다, 지금.
예. 네네.
물론 6.25 참전 용사들보다는 적지만 여러 가지 이제 법적인 문제, 또 고엽제 후유의증 문제, 여러 가지 법적인 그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좀 긴 호흡을 가지고 우리 베트남 그 참전 용사들에 대한 정신적인 또 아까 말씀드린 경제적인 이런 부분 양쪽에서 많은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어제 또 윤 대통령이 현충일 추념식에서 장관님 그 선친 묘소도 직접 참배를 하시는 모습도 보여지던데요.
뭐 그것은 전혀 <laughs> 그 계획에 없던 일이었고, 대통령 뭐 동선이라는 것은 다 사전에 철저히 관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대통령께서 그냥 그 세레모니만 하고 가시기가 좀 아쉽다. 그래서 저희 선친 묘소라기보다는 월남전 참전 묘소와 대간첩 작전을 하다가 희생된 분들 묘역을 꼭 방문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깜짝 방문이었고, 현직 대통령이 그렇게 일반 묘역을 가는 경우는 국립묘지 창설 이래 거의 처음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좀 의미가 크게 느껴지셨을 것 같습니다.
예. 유가족들이 뭐 거기 일반 유가족들이 그 대통령의 깜짝 방문에 상당히 그 환호하고 그 감격해하는 그런 장면이 곳곳에서.
기념식 일부 21분 AI 요약 정리 및 announcing. 1. 월남전 참전자의 경제적 효과. 월남전 참전자들이 국가의 호응을 받고 청춘 시절에 30만 4,863인 8년 6개월간 피해 결과로 벌어들인 경제적 효과는 67억 2,920만 달러로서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의 마중물로 세계 경제에 대한 합의로 1억 현재 국민소득은 3만 3천 달러에 330배가 올랐고 지난해 우리나라 전체 수출액은 6,837억 불로서 6,800배로 성장되도록 한강이 기적을 만들어낸 국가의 주역은 월남전 참전자 전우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진정한 애국자임. 지자체의 정치인과 정치인의 조카나 자식들 되는 공무원들이 국가유공자 어른 어르신들에게 무엇을 해드려야 할까 생각하고 고민하게 된다면 국가유공자의 존엄과 사회의 어둠으로써 더욱 존경을 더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함. 2. 6.25 전쟁 참전용사. 6.25 전쟁에 참전하신 선배님들의 희생이 없었으면 대한민국이 있을 수가 없음. 선배님들이 쌓아오신 금자탑을 잘 지켜내도록 하겠다고 함. 보훈처에서도 잘 보살펴 주시기를 부탁함. 3. 천안함 사건의 원인. 민주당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천안함 사건이 북한의 공격에 의해서 발생했다는 발표가 사실이라는 것을 믿고 있음. 천안함 장병은 물론이고 신함장과 장병들에게 어떠한 책임도 없음. 4. 안보에 대한 여야 보수 진보의 없음. 안보에 관해서는 여야 보수 진보가 없음. 우리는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림.
전우 이호근방송의 평. 월남 참전자회 충남도지부 창립 28주년 기념식에서 6.25 전쟁 참전용사 천안함 사건의 원인 및 안보에 대한 문제를 거론하며 정작 이 기념식의 주체인 월남 참전자회는 전우들의 최대 관심사인 전투수당 진상규명 및 특별법 제정이 국방소위원회에서 무산된 것에 대해서 한마디의 언급도 없었다. 실로 진정으로 월남 참전 전우들을 위하는 단체인지 유감이 아닐 수 없다.
장관님, 전투수당 문제는 말이지요.
네.
제가 20대에서부터 이걸 계속 추적을 해왔습니다.
예.
그래서 미국 정부에 공식적으로 공문을 보내서 미군들이나 또 미군의 요청에 의해서 참전했었던 나라들 같은 경우는 전투수당을 다 주었더라고요.
예.
그런데 우리만 전투수당이라고는 항목이 없어요. 그러면 미국 정부하고 우리 정부하고 국방부가 당시에 협상을 할 때에 전투수당의 항목으로 국방부가 요청을 안 했거나 아니면 다른 항목으로 이 부분을 국가가 받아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미국 정부에서도 전투수당으로 주었다라고 하는 기록은 없다라고 하는 게 공식적인 답변이었어요. 우리 국방부에도 요청을 하니까 그게 없다 그러거든요. 그러면 국방부가 지금 확인을 해주셔야 될 사항이 당시에 브라운 각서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미국 정부하고 왜 전투수당 항목을 왜 협상을 안 했는지에 대한 원인부터 좀 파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안 했으면 다른 항목으로 예를 들어서 국방의 물자로 받아왔든지 다른 원조로 받아왔는지 이 부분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국가가 받아왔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지금이라도 신설할 수 있는 명분이 될 것 같은데 분명히 국가는 미국으로부터 전투수당을 요구 안 했다 그러면 협상에 실패한 것이고 또 다른 항목으로 받아왔다고 한다면 우리 월남 참전에 가서 고생하셨던 분들한테 정확하게 이 부분에 대한 보상은 이루어져야 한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파악을 해서 뭐 공청회가 됐든 법안 심사하기 전에 장관님 이거를 좀 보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일부 파악된 사항도 있고 또 의원님 지금 말씀하신 그런 추가적으로 좀 확인해 볼 사안들이 있는데요. 정리해서 한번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진상규명 특별법을 통해서 그 안에 모든 걸 다 담아놓고 공청회도 하고 속기록에도 지금 현재 수차례에 걸쳐서 아까 직접 들으셨듯이 그 안에서 싸우기까지 하면서 이 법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작전이 상대방 국민의힘 쪽에서는 6.25하고 같이 해야 된다. 보훈처, 보훈부하고 뭐 따로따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법안의 성격이 일이 갈라져 있기 때문에 합쳐서 따로 해야 된다. 별의별 구실을 다 붙여서 핑계를 대고 계속 delay 작전을 쓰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됩니다. 국방부하고는 이미 합의가 다 끝났어요. 구체적으로 액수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지금 현재 어떤 형식으로든지 거기 속기록이 나와 있어요.
예를 들면은 4조 몇천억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법이 통과되면은 그렇게 예우를 해드리겠다라는 것들이 반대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근데 한기호 국방위원장이 아까 직접 확인하셨습니다. 어떤 이유를 들어서든지 이걸 계속 delay 시키고 있어요. 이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한기호, 철원, 화천, 양구, 춘천 이 지역구에서 낙선운동을 전제로 해서 서약서를 받아놓고 250만 월참 가족들이 이 법을 통과시키면은 한기호 당신뿐만이 아니라 국민의힘에 표 안 주겠다고 공개해야 됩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공문이 2016년부터 외부에 나와 있던 서류입니다. 근데 이 내용을 읽어보니까 진짜 이렇다면 우리는 꼭 받아야 된다 하는 게 제 확신을 가지고 의원실이고 국방부 더 아무리 조회해도 근거 없다고 그런 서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마지막에 하게 된 동기는 이게 국회의원실 통해서 국방부 하면 안 되겠나 싶어서 의원들 통해서 국방부 해도 자료 없다고 회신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수단으로 제가 2021년 11월 29일 날 국방부에 이 공문을 보냈습니다. 이러이런 공문을 국방부에 있다는데 이것을 확인해 달라고 보내니까 두 달 동안 주지를 않아요. 회신도 안 하고. 그래서 담당자하고 제가 2시간을 전화를 싸워가지고 담당자들한테 민원 처리를 제대로 해. 민원 서류는 일주일 이내에 가부한 결정해서 통보를 해줘야 되는데 3주가 되는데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담당자를 민원 처리법을 해서 고발하려고 막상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걸 받은 거거든요. 제가 국방부 인사국에서 인근 252-358호 1964월 28일자 수신 기획국장 제목 파월 장병 처우 개선 1. 이는 정책 911-70 이것도 서류를 요청했는데 서류가 없답니다. 이 서류가 뭔 내용이냐면 내가 추정하건대 월참 군인들이 희생도 많고 이러니까 미군건치 주도록 줘야 될 거 아니냐. 이 협의한 게 정책 공문인데 이 공문 국방부 없다 안 줍니다. 그리고 두 가지 청구를 했는데 이 공문 주월 파월 장비 처우 개선하는 공문은 회신을 받았는데 스캔본을 온 거예요. 스캔본 글씨가 잘 안 보여서 제가 번역을 한 겁니다. 이는 정책 911-75에 대한 응신입니다. 주월 한국군 해외 파견 수당에 추가하여 우리가 받은 해외 근무에 추가하여 전투 근무 수당을 지급할 수 있도록 첨부와 같이 자료를 송부하오니 송부합니다. 주월 한국군 전투근무수당 지급 건의 끝. 이 건의를 한 겁니다. 이게 국방부 장관한테 건의를 한 공문입니다. 이게 결전한 국방부에 실전한 공문입니다. 그 내용에는 인상의 필요성, 현재 파월 장병에 지급되고 있는 해외 근무수당은 비전투부대 파월 시부터 지급하던 수당으로서 해외 근무를 위한 본인 및 국내 가족 생계비 위한 지불 시 해외 근무수당을 주었고 전투 위험에 대한 보상금이 아니다. 두 번째, 국내법, 군인보수법 상의 전시나 사변 등 국가 비상시에 지급하도록 되어 있다. 그 군인보수 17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군인이나 경찰이 전투에 참석한 사람은 전혀 지불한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세 번째, 파월 장병은 전투에 중사하고 있으나 현 국내 실정이 전사변 등 국가 비상시가 아니므로 국내법상 전투근무를 지급할 수 없게 되어 있다는 게 국방부 의견입니다. 그런데 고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파월 장병에 지급되고 있는 해외 파견 근무 수당에 부과하여 전투 근무 위험 수당을 지급해야 할 것임. 현재 주월 미군은 장병 공이 65불, 일당 2불 27센트의 전투 근무수당 지급하고 있음. 미국이 지급하고 있거든요. 인상 기준 어떻게 줄 거냐? 주월 미군의 전투수당 지급액 기준하여 장병, 대장부 이등병까지 공이 똑같이 65불을 인상 지급하도록 해야 할 것임. 예? 예산 소요는 1969년도에 4만 5천 명이 거주해서 예산이 3,510만 불이 들어간다고 예산까지 자기들 계산했던 공문이 이 공문입니다. 이 공문이 있으면은 집을 건의를 했는데 왜 안 줬느냐, 이유를 따지자는 게 진상규명법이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이걸 하려 했는데 예산이 없다. 그럼 예산이 없으면 지금 예산이 되니까 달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두 번째, 이게 무슨 소리가 있느냐면요. 이건 미국한테 돈 받아놓게 만든 서류인지 우리한테 주려고 한 서류가 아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 대한민국 국가가 파월 장면 이름을 팔아서 전동 준다고 미국에 받아서 우리한테 주려고 공문을 만들고 건의를 했는데, 미국에서는 해외 근무수당은 저도 전투근무수당은 너 국내법으로 줘라, 우리는 안 준다고 미국 회신이 왔어요. 그리고 하면은 국가에서 주려고 해서 건의했는데 미국에서 안 주니까 그 줄 책임이 우리나라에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그 받을 권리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법을 근거로 해서 전투근무수당 진상규명법을 선언위한테 설득해서 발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공문을 받아가지고 제가 서른년 설명을 갔습니다. 이 송감사도 우리 김인철 상공문고 제가 이걸 서른 의원 설명을 하니까 그런데 왜 아직 못 받아서 하는 게 서른이 이 공문을 보고 답장이 그겁니다. 자기들 처음 봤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그래서 우리가 하월 장면 힘도 없고 백도 없으니까 지금까지 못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꼭 받아줄게요 한 게 설훈 답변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말이 있어도 무조건 설훈 의원이 이걸 해서 통과시켜야 된다 주장을 엊그제까지 해온 거고, 엊그제 송감사하고 몇 분이 가서 설훈 의원 만났을 얘기하니까 자기가 여러 가지 몇 년 동안 소송해도 한기호 의원이 막 적극 반대, 끝까지 반대해서 지금까지 못했으니 해결하는 길은 설훈 의원이 해주겠다는 사인 받아서 공개해서 압력을 주기 전에 안 된다는 게 설훈 답변입니다. 제가 엊그제 만나서 결론이 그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국회의원한테 대놓고 그렇게 인신공격하고 낙선운동 하면 되느냐고 그래요. 제가 그랬어요. 고양이도 쥐를 물을 때 막바지 붙이면 무는데 우리가 지금 이번에 안 되면 영원히 끝이다. 이번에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 호소해서 오시게 된 겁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